아빠 치잖아. 시끄러워. 아니야.
아.
잠깐만, 하이 뭐 사올게. 별로야 별로.
별로.
하이 아픈 거는 안 별로야.
Piero dice che l'altro anno è stato sulla luna. Piero dice che ha piantato funghi e marijuana. La penisola italiana è il suo stivale.
Yeah. 어머 어머.
제 딸, 예, 딸입니다.
어, 딸이 아주 어,
하율이,
예, 하율이.
아주 귀엽게 생겼네, 애가.
아이고, 볼살이 아주 통통한 게.
통통.
어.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희 딸은 되게 활발하고, 사람 좋아하고 흥이 많고 장난기도 많고 어, 끼도 많고.
활발하고 흥이 많고 끼도 많고.
네.
약간 그 창의 씨 닮았네, 눈은. 응.
예, 저,
귀여워.
하이 오빠 하이 밥 먼저 줘.
아빠 시켜줄게.
아이고, 너무 귀엽다.
야, 볼이 너무 귀여워, 지금.
와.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야, 고난이 기술인데.
네.
밥은 잘 먹는 스타일이죠?
되게 잘 먹어요.
어, 볼이 이미 밥을 잘 먹는다라고 써 있어요.
네.
자기도 밥 먹을 거지?
나 먹기 싫어 또. 아. 먹기 싫어 또. 아.
아, 왜 그러죠? 반찬이 좋은데.
그쵸?
밥 먹자. 밥을 먹어야지. 같이 먹어야지, 밥을.
하루 다 먹을 때 엄마가 다 먹어.
하이야. 아빠 수염 어때? 아빠 수염 어때?
별로야 별로.
별로지.
별로야 별로.
별로지.
별로란데요?
애기 별로라고 하는데.
하이 아픈 거는 안 별로야.
하이 아픈.
하이야.
아빠가 뽀뽀하면 별로지.
하이야, 아빠는 남자니까 수염이 나지.
하나씩 안 나.
응, 하이 안 나지.
하이는 안 나지.
응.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야, 재밌네. 네. 쟤는 저거 어디서 배운 거예요? 창의야, 이걸.
저희 이제 장인어른께서 이렇게 뭐 부를 때 창의야 이러면 또, 또 이제 편하게 부르실 때 그거를 따라 정도인데
아, 창의야 이러니까. 아. 아, 그렇구나.
삼십사 개월이면 뭐.
내가 뭘 알겠어요. 예.
아직 존대 이런 거 모를 때니까 너무 귀엽다.
네, 모르니까.
아니야.
아.
하이 왔어.
하이 왔어?
여기.
아빠 응원해, 응원. 하이 자전거 타고 왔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하이 뭐 사올게. 뭐 사올게.
급해 급해 지금 얼른 갖다 주려고.
창이야.
아.
이거 마셔.
저 귀엽네.
이야.
창이야.
아.
이거 마셔. 이거 마셔.
아, 고마워.
아.
어머, 애교 봐.
어머. 누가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디 가요?
이사 가요.
이사 가자. 그래, 크게. 그래야지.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이사 가자.
이사가?
네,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가자.
해리가 어떻게 고고고 해봐.
하율아. 어, 이사 가는 거야. 어?
아, 이사 패피네.
공항으로 이사 가시는 건 아니죠?
어, 아, 오프로드 매니아답게. 아하.
아, 오프로드네.
캠핑 좋아하시는 분이라.
엄마 여기 앉을 거야?
응.
엄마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 송창의 씨 그 수염도 깎고.
아, 수염 깎은 거죠?
깔끔하게 해서.
어.
결혼하고 이제 두 번째 이사잖아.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이사를 한, 한 적이 없었지. 거의 두 번? 막상 이렇게 해보려니까 이제 아, 힘들구나 이제 느끼지.
근데 <clears throat> 이사 가서 개 한 마리 키우면 안 돼?
뭐?
개 한 마리 키우면 안 돼?
뭐?
개.
내 얘기했지 안 된다고.
우리 친구 리트리버.
아, 무슨.
우리 모두의 친구 리트리버.
하율이가 아직 어린데 큰 개 키우면 사이즈가 일단 얘 큰일 나.
그런 대형견이 의외로 되게 순해.
응. 내 생에는 없어, 리트리버는.
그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안 되잖아.
됐어.
하율이 계단집 이사 가면 강아지랑 개랑 같이 우리 살고 싶지?
하율아, 근데 하율이 큰 개가 좋아? 작은 개가 좋아?
작은 개.
아, 그거 뭐야? 작은 아, 그거 뭐야?
작은 개.
작은 개.
개.
작은 개잖아. 하율아, 아빠 봐봐. 그거 뭐 하는 거야, 이게? 하율아, 아빠 봐봐. 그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하율아, 아빠 봐.
이게 굴리면은 복이 온답니다.
어?
복이 온대요.
아, 못 살아.
아빠랑 굴려보자, 굴려보자. 이거를 굴리면 복이 와요.
아, 귀여워.
굴려보자.
애들 좋아하네.
응, 어디다 굴려야 돼?
이렇게 바닥에 굴려주면 복이 들어온답니다. 네, 복이.
굴려, 하율이가.
하율아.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나는 뭐 압력 밥솥 먼저 들어가라 뭐 이런 말 있잖아.
아, 그것도 있어요. 맞아. 그것도 있어요.
이거 처음 들었다, 이런 말은.
자기야, 이런 거 몰랐지?
몰라, 처음 알았어.
놀랬어?
언제 준비했대, 그런 거를?
아, 야심차게 준비했어.
잘 보이려고.
이게 자기야, 여기만 굴리면 안 되고 전체적으로 한번 굴려줘야 돼.
응. 이거를?
그럼. 그래서
엉뚱한.
어머 어머. 방마다 다 해야 돼요?
방마다 저걸 다 해요?
저렇게 이제 구석구석 다 돌려야 되는군요.
아, 얼마나 복을 받으려고.
어디까지 굴리나 보자. 어디까지 굴리나 봐.
아이고.
다 했다.
그래, 뭐 이왕 하는 거 뭐 좋다니까.
잘 굴려줬네.
그렇죠.
만세.
만세. 만세. 엄마 만세.
아빠 만세.
우리 가족 만세. 자.
아빠 만세.
어, 아내분이 기분이
벌레가 많아.
벌레가 많아?
어떡해.
아이고, 안 돼. 하율아, 안 돼.
되면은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 어떻게?
벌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어머머머, 어떡해. 우리 집이랑 비슷하네.
아,
모기 정말 크다.
문을 열어놔서 그래.
빨리 와, 이수.
어, 어떻게? 하율이가 잡을 수 있어?
여기 아니야, 벌레는 친구야.
어, 잡을 수 있어.
앞으로 벌레 친구 안녕 해야 돼.
벌레 어떻게?
벌레는 벌레는 하율이 해치지 않아.
진짜 많아?
벌레는 친구지. 벌레 안녕 그래. 벌레 안녕.
엄마, 우리 집에 가자.
우리 집에 갈까? 응. 어, 그래, 가자.
어떡해.
아직 집이라고 인식을 안 하는 거야.
집에 가재.
아, 옛날 집 가자고?
아, 지금 놀러 온 줄 아나 보다.
어, 놀러 온 줄 아나 봐.
캠핑 온 줄 아는구나, 애가.
우리 집에 가자. 아빠 치잖아. 시끄러워. 아빠 치잖아. 시끄러워. 싫어. 나 칠 거야, 칠 거야.
네, 칠 거야? 네, 쳐봐봐.
이건 갬성이 아닌가요?
이것도 또 하나의 감성일 수 있죠. 예, 아이의 감성.
아이야.
아이야, 올라와.
아우, 말 너무 귀엽게.
일로 올라와. 어? 사진 엄마가 찍고 있어?
여보.
어?
뭐해?
전화해보려고.
전화해봐. 아이.
하율아, 일로 와봐. 하지. 와봐, 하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지 해야지.
아버님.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아, 귀여워.
네.
아빠가.